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막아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일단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백도 지금 여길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게 되어 너무 쉽게 살아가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치중을 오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치중 왔을 때 흑에겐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때려내는 수는 백이 지금 이곳을 먹여치는 수를 분명 두어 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흑이 그냥 나가는 것은 잡히는 게 뻔하고, 그래서 흑도 이런 식으로 버텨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여길 때려내요. 그럼 지금처럼 나갔을 때, 자, 여길 연결하게 되면 지금 여길 끊어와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뭔가 다른 수들을 한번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그러면 왠지 이런 곳을 하나 이렇게 들여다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들여다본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는 바로 여길 연결해 달라는 뜻이에요. 흑이 여길 막으면 이곳으로 백이 치중을 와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은 지금의 이러한 수순을 꿈꾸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백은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지금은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치중 가기만 하더라도 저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백이 이곳에서 빈삼각으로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이 백 두 점을 잡더라도 이렇게 먹여치기를 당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수, 바로 여기서 들여다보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우선 수순이 살짝 바뀌어도 되긴 하지만 진짜 급소 자리는 바로 이곳을 찝어가는 수예요. 자, 지금 우선 여기서부터 두는 수도 가능해요, 사실. 그럼 이렇게 치중을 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아까는 여길 때려서 지금처럼 두게 되어 패를 만드는 수순까지는 어찌어찌 만들어낼 수가 있지만 지금 패 없이 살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냐면요. 이곳을 찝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했다. 여기 때려내는 순간 백돌이 단수죠. 그래서 여기 연결하면 흑도 연결해서 이것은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이때는 여기서부터 때려내는 순간 이 돌이 또다시 단수기 때문에 여기 먹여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흑돌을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단수 치면서 버텨가고 싶은데 흑이 여길 나가는 순간 백이 지금 맛보기로 걸렸어요. 여길 연결하면 끊어져서 잡히고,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는 건 더 크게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곳으로 막지 않고 그냥 찝어가는 수도 가능해요. 자, 이 수가 왜 가능하냐면 지금 백 입장에선 단수를 치거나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먼저 연결을 하면 이때 단수 쳐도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어떻게 됐습니까? 단수니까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가니까 치중을 와야 되는데 여길 때려내는 순간 이 돌이 지금 단수라서 먹여칠 시간이 없죠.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역시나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이쪽에서 단수 치는 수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 치면 치중 와야 되는데 여길 때려내는 순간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이 돌이 단수라서요. 자, 그럼 이렇게 두게 되어 역시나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 바로 어디를 기억하셔야 됩니까? 이곳 찝어가는 수인데요. 그냥 저는 우선 이곳부터 단수를 쳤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쳤다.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 너무나도 쉽게 사니까 백이 이런 식으로 치중으로 왔을 때 여기서 조심하셔야죠. 이거 때려내면 안 됩니다. 먹여치기 당해서 너무 쉽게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아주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이곳을 찝어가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백이 연결을 하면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백돌이 단수라서 먹여치기 못하죠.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흑 한 점을 단수 치는 수는 마찬가지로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이곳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